상대 주먹 잘 보아야 됩니다. 앞손 잽잽 나가면서. 그렇죠. 그렇지. 앞손 세워두시고 아래 위, 아래 위. 잽잽 나가야 돼요. 앞손이 많이 나가야 돼. 그렇지. 그렇지. 그렇지, 좋아요. 턱 당기고 자세 안정이 돼야 돼. 주먹이 들어갈 때. 팡팡 빵빵빵빵 원투 땅땅땅땅. 두 방, 세 방, 네 방, 다섯, 여섯 방까지 나와야 됩니다. 이제는 빵빵 원투 훅, 뭐 바디 원투 훅, 원투 양훅, 원투 양어퍼. 연타 들어가야 돼. 상대 맞았다. 연타 들어가야죠. 빵빵 쓱 쓱 땅땅땅땅 잽잽 주다가. 그렇죠. 에이, 어려운 기술을 이제 해봐야 돼요. 어려운 기술을. 쓱 바디. 하이 쉬는 타임. 하이 라스트. 보고 보고 들어올 때 받아치는 것도 좋은 공격 방법입니다. 지금 뭐 양욱 받아쳐야지.
빡빡 나가야 됩니다. 튀어나가면서. 아이, 받아쳐야지. 촥 받아쳐야 되는데. 버티고, 그렇지. 늦었어. 들어올 때 버티고 있다. 지금도 레프트 훅 라이트 훅 받아쳐야 돼. 아, 화이팅! Last round. 끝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죠. 마지막 last 화이팅! 아, 좋아요. 탁 좋았어. 팡팡 쓱 배까지도 들어가 봐야 돼. 이제 어려운 걸 자꾸 해봐야 돼요. 안 되는 걸 해봐야 돼. 이제 단순하게 원투, 뭐 원투 훅 이런 거는 지금 대체적으로 잘 진행이 되니까 안 되는 거 어려운 거. 마지막 힘내서 화이팅! 양선수 화이팅! 마지막 1분. Last 1분. Last 1분 화이팅! 40초 마지막. 받아쳐야 돼. 안 돼, 안 돼. 받아쳐야지. 그렇지. 양욱 받아. 레프트 훅 턱 당기고. 아이, 턱 당기고, 턱 당기고. 턱 당기세요. 가드 올리고 턱 당기고. 마지막. 마지막. 빠방. 들어가야지. 마지막. 하이, 양선수 수고하셨습니다.